자, 간만에 두호항에 들어왔고요. 저기 앞에 지금 보, 엄청난 보일링이 갑니다. 저게 제가 봤을 때는 고등어입니다. 고등어. 근데 저 보일링이 과연 이 미터로 내려와 줄지 안 내려와 줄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아마 이 보일링 대가 전갱이 내지는 고등어일 건데, 아, 농어가 들어왔을 것 같기도 하고 안 들어왔을 것 같기도 하고, 지금 저기 검은색 띠가 보이시죠? 저게 지금 다 엄청난 아, 베이트 피시일 것 같은데, 농어가 자리들을 지금 따라다니고 있다면 다시 한번 내려, 제 쪽으로 내려오면 기회가 생기지 않을까. 뭐 잡고 못 잡고는 복골보고 아니겠습니까? 일단은 지금 보일링이 계속 내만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저 보일링이 이쪽 다시 외항 쪽으로 한번 나와줘야 되는데, 오늘 운 좋으면은 농어를 볼 수 있을 것 같고, 뭐 운 나쁘면 시원하게 바닷바람 쐬고 들어가는 거죠. 일단은 기다려 보겠습니다.